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영 점 사칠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그리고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. 지난 주말에 엄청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시장 어떻게 되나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평상시와 별 다름이 없는 그런 흐름 보였습니다. 지난 주말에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러시아의 쿠데타가 일어났고 그게 상황 정리가 됐습니다. 만약에 이 일이 주말에 일어나지 않았고 오늘과 같이 주식시장이 열려있는 이런 때 발생이 됐거나 아니면은 쿠데타가 종결이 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시장의 변동성은 엄청났겠죠. 여튼 뭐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근데 그걸 갖다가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은 어떻게 바라보는지 들여다보니까 일단 러시아는 뭐 원유, 가스 이런 게 많이 생산되는 국가잖아요. 그래서 원유 가격을 봤을 때 별 동력 없어요. 어, 평상시에는 별 다름이 없는 그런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. 또 그리고 외환시장에서도 보면은 평상시와 별 다름없는 그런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은 시장에서는 어, 별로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켜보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인해서 러시아가 저렇게 약한 나라였다든가, 그러니까 모스크바까지 하루 만에 천 킬로미터를 진격을 한 거 보고서 사실 우리 뭐 부산서 서울까지 가는데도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. 천 킬로미터나 되는데 그걸 갖다가 그것도 총 들고 싸워가면서 이 천 킬로미터까지 갔단 말은 그냥 고속도로 그냥 내달린 것과 똑같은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러시아 방어막이 무너졌거나 아니면 어, 푸틴의 말을 잘 안 듣거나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저기 쿠데타를 일으킨 바그너 수장이 떠날 때 러시아 시민들이 나가서 막 사진 찍고 박수치고 막 그런 모습 여러분들께도 다 보셨죠. 그러면은 지금 러시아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, 과연 이 푸틴의 영향력이 계속 뭐 지금과 같이 영향을 미칠지 어떻게 될지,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금 현재로서는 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인데, 여튼 지금 당장은 시장 큰 변화가 없지만 앞으로 언제든지 우리가 뭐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기에 러시아에 또 다른 어떤 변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럼 러시아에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투자를 안 하고 우리는 지켜볼란다, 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그럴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염두에 두고 우리는 그냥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매매하는 종목들 따라서 우리는 우리 갈 길 그냥 쭉 가면 되겠습니다.
오늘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일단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전기전자, 운수장비 그동안 이렇게 매집하던 그런 업종들이 있죠. 오늘도 뭐 계속 매집을 했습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은 뭐 전기전자 잠시 이를 팔아서 조금 차익 실현하는 것 같으니 계속 매집을 했고요. 자동차 쪽 여러분들 보고 싶, 지난주에도 봤지만은 어, 지금 현재 다시 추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물량을 매집해가는 이런 업종들 우리는 계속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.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 살펴보니까 스물두 개 종목이 있어요. 굉장히 많죠. 전부 다 살펴보기는 어렵고요. 이 중에 몇 종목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엘지유 플러스는 지금 그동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지만 아직 추세적으로 봐서는 하락 구간입니다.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그리고 에스엔티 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가 좀 살아있어요. 추세가 살아있단 말은 뭐냐면 요 기간 있죠. 작년에 어, 작년 유월 정도부터 이때 이제 바닥을 찍고 이 기간 동안 뭐 주가의 등락은 많았지만은 어, 요 주가가 좀 구간 좀 올랐죠. 이렇게 좀 오르는 기간 동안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보통 상승 구간, 평범한 구간에 왔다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이 기간 동안에 세력들이 개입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 볼 만합니다. 고영 같은 경우는 좀 더 아직 추세적으로 봐서 기다려 보는 게 좋겠고, 기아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. 이번에 아니라 뭐 지난번에도 운수장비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수했잖아요. 그때 충분히 긍정적으로 봐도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아직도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. 또 그리고 대한항공, 이것도 긍정적으로 봐도 되죠. 세력들이 경기도 좋지 않죠. 뭐도 좋지 않죠. 저 앞서 본 뭐 유가, 이건 경기가 안 좋은 걸 이야기하잖아요. 그런데 세력들이 궁여지책으로 유가 하락 수혜주로 만들었다 이런 말씀드렸다니까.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이렇게 상승 구간, 평범한 구간 이렇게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. 세력들이 이제 좀 들어왔어요. 그런데 세력들이 다시 나갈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유가 흐름을 봐서는 뭐 단기간에 이게 오르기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볼 만하다. 그리고 삼성전기는 아직은 좀 보기가 그렇습니다. 한국전력, 한국전력도 참 적자도 많고 참 그랬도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현재로 봐서는 긍정적으로 볼만한 그런 지점에 와 있습니다.
또 그리고 좀 더 보면 현대로템은 어, 단기간에 좀 올랐죠. 물론 멀리 보면 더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현대로템은 지금 현재 쭉 보면 신고가로 날아가고 있잖아요. 대충 이 정도 왔으면 좀 제법 먹었잖아요. 대충 이 정도면은 수익 내고 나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현대제철은 아직은 추세적으로는 하락 추세라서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. 또 휴젤은 오늘 세력들이 매수하면서 많이 올랐지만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. 어, 올랐다고 해서 막 추격 매수 아무 생각하지 않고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. 예, 전체적인 어떤 추세 정도는 보고 들어가면 적어도 이 상승 추세로 갔단 말은 세력들이 들어왔단 말이고, 회복 구간에서 바닥을 찍고 회복 그, 행, 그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올라오면서 세력들이 주가를 갖다가 이제 반등시키는데 성공했다는 겁니다. 진입에 성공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포함되는 앞서 본 몇 개 종목 있죠. 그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쿠데타 이후로 지금 당장은 시장에 큰 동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러시아에서 푸틴이 계속 권력을 장악을 할지, 또 새로운 세력이 나타나서 권력이 바뀔지 몰라요. 그런 일이 있게 되면 시장에서는 이 변동성이 있는 거, 그런 거 싫어합니다. 어떤 큰 변화가 있는 게 싫어요. 만약에 러시아가 혼란한 정국으로 접어들게 되면 누가 권력을 잡을지도 모르고 또 러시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안한 상황에 놓이게 되잖아요. 그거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켰을 때와 <laughs> 뭐 그런 비슷한 효과의 큰 파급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일이 언제 어느 순간에 생길지 모릅니다. 그런데 그게 뭐 그럴 수 있다고 해서 그럼 그때까지 우리가 투자를 쉬어야 되느냐? 그건 절대 아닙니다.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, 우리는 오늘 뭐 봤듯이 뭐 쪼리기로는 우리보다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더 쪼리겠죠. 그런데 그애들이 지금 과감하게 베팅하고 있으면 우리도 세력들이 뭐 전기전자, 뭐 자동차 이런 거 있잖아요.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오늘 또 순매수한 종목들 좀 봤습니다. 그런 종목도 연구를 해서 우리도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